둘, 셋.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둘, 셋.
받아버렸어. 안녕하세요, 라붐입니다.
Merry Christmas!
네, 여러분 드디어 올해도 크리스마스가 돌아왔습니다.
예!
너무 설레고 따뜻한 그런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네요.
그렇네요.
다들 크리스마스 계획 있으신가요?
저는 네, 솔빈이부터.
아, 저는 어, 시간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보낼 예정입니다.
아.
몰래 이렇게 케이크를 사가가지고 surprise 이벤트를 해줄 거예요.
어.
오.
너무 좋다.
저는 벌써 계획을 다 짰어요.
뭔데 뭔데?
먼저 아빠께서 랍스타를 먹자고 하셔서 집에서 랍스타를 먹고 제가 케이크를 지금 예약 주문을 시켜놨어요.
오.
그래서 아주 행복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낼 겁니다.
예!
너무 좋다.
진짜 체계적이네요.
그니까 계획적이야.
계획적이야.
저는 아마 스케줄상 광주로 내려가지 못할 것 같고 친구들이랑 소소하게 보낼 것 같아요.
어.
어.
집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좋다.
저는 무계획인데요.
음.
무계획이 곧 계획이라고.
그럼 흘러가는 대로.
그 네, 희동이와 함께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거를 먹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즉흥적으로.
후, 네, 여러분들도 가족분들과 친구분들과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 따뜻한 연말 되시기를 바랄게요.
많이. 따뜻.
아, 맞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라붐의 스키장에서를 듣는다면서요? 어머 세상에!
감동이야. 어떻게 그런 생각을 벌써 했어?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그럼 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끝.